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소개드리는데요. 오늘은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목감기가 있어서 살짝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소개할 피규어는 눈치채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블랙팬서입니다. 마트에서 34,000원 정도 주고 산 이 블랙팬서이고요. 제가 이것만 딸랑 들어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얘는 얘놈과 다르잖아. 이놈도 그냥 망토 하나 들어있어요. 이놈도. 그래서 이 블랙팬서가 뭐가 있나 한번 살펴봤더니 드디어 제가 얼굴형 피규어를 가졌어요. 블랙팬서 얼굴. 좀 괴물같이 나죠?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좋네요. 이 블랙팬서가 예전에 제가 산 블랙팬서가 어디 갔나. 이건 그냥 만화 박물관에서 기념으로 축제를 해서 받은 건, 산 건데 너무 차이가 나죠. 이건 마블 레전드예요. 마블 레전드와 그냥 일반적인 펑코팝 피규어, 이 두 개의 피규어가 너무 다르죠? 이것도 얼마나 다릅니까 이게. 이게 손톱도 이렇게, 이건 손톱이 있는지 마는지 없어요. 잘 안 보여요. 손톱이 실버로 표시되어 있어요. 이건 좀 그렇나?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제 드디어 얼굴을 껴봅니다. 얼굴을 껴보겠습니다. 잘 되려나? 오케이. 와, 이렇게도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생긴 거에서 이렇게 팍 빼면 좀 잔인하게 돼요. 그래서 이 얼굴을 이렇게 생긴 얼굴을 이렇게 이 구멍으로 딱 딱 소리가 나게 끼우면 되는데 안 껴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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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다 됐습니다. <coughs> 대박이죠?
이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도 디테일이 있고, 나중에는 또 블랙팬서 때 또 오코예랑 나키아 이런 것도 나중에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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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블랙팬서가 2월에 개봉했잖아요. 그 2월에 개봉한 블랙팬서가 에서 소울스톤이 안 나왔는데 이번 어벤져스 3에서 소울스톤이 나왔습니다. 아, 이걸 안 말했네. 이거 스포일러 살짝 있습니다. 어벤져스랑 스포일러 살짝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걸 제대로 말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거 뭐 몇 분밖에 안 돼. 이 동영상 끝낼 순 없어요. 하나를 더 소개해서 또 제가 연습을 뭐 할까 뭐 할까 고민해봤어요. 쇼커 할까, 로키 할까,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할까, 문나이트 할까, 헐크 할까, 스파이더맨 할까 생각해보니까 닥터 스트레인지가 왔더라고요. 닥터 스트레인지 소개해드릴 겁니다. 짜잔! 이거는 그 디펜더스 닥터 스트레인지라고 하는데요. 찾아보니까 디펜더스 닥터 스트레인지고요. 이건 좀 잘생겼죠? 수염도 있는데 이것만 있으면 닥터 스트레인지가 아니죠. 얘도 이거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거 뭐가 있어야겠다 해서 마블 레전드들이 조금 사게 머리를 썼어요. 짜잔! 마법이에요, 마법. 대박 아닙니까, 이거? 이건 발견이에요, 발견! 아마존에서 저번에 왔는데 좀 고기 굽는 소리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껴면 닥터 스트레인지가 마법을 쓰는 것을 연상케 할 수 있는데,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릴 피규어가 있는데요. 모르도 아시나요? 모르도? 어디 갔대? 야, 모르도. 모르도가 있는데 봉이 없어. 봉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니야. 다음 시간에 못 보여줘. 여기 있다! 여기 봉이 있습니다. 이게 모르도고요. 닥터 스트레인지에 나왔던 거예요. 이거는 원작 디펜더스 코믹스에 나온 건데, 껴져. 오케이. 이렇게 모르도가 완성되었습니다. 얘가 닥터 스트레인지가 막다 캐실리우스랑 이거 다 없으니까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연의 힘을 어기는 것은 안 돼! 하고 그냥 가버리잖아요. 닥터 스트레인지 2가 또 개봉한다고 하니까 거기서 또 진실이 밝혀지는데 모르도가 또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모르도랑 닥터 스트레인지.
모르도랑 닥터 스트레인지 둘 다 배달시켜서 온 거고요. 좀 더 잘 보시나요? 이렇게 모르도. 뒤에도 되게 디테일하게 표현돼 있어요. 흑인 캐릭터 2명. 얼굴이 다르게 비슷하게 생겼어. 이걸로만 끝내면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뭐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데드샷. 데드샷이 끝일 거예요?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데드샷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오늘은 데드샷까지. 데드샷. 정말 잘 크죠? 이게 이것도 아마존에서 배달시킨 건데 제 피규어 좀 반이 아마존, 아니 반이도 아니야. 4분의 3이 아마존. 그래서 조금 뭐랄까요? 얘는 이렇게 총이 있어요. 샷건. 샷건은 아니고 스나이퍼. 여기 저격수 총이 있고요. 또 하나의 권총이 있어요. 권총. 근데 이 권총이 여기 이런 홀더가 있어요. 여기 홀더 이렇게 딱 장착하면 권총이 딱 끼어집니다. 누가 보면 이거 안 껴질 거, 안 빼질 것 같은데 이렇게 확확확확 빼져요. 그리고 이 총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끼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요. 이건 탄창이고요. 이것도 탄창이에요. 이거예요. 여기 이 손잡이, 이 손잡이, 탄창, 탄창. 손잡이에요, 이게. 여기 손이 있잖아요. 껴요. 아, 왜 안 껴져? 잘 껴졌는데? 잠깐만요. 오케이, 껴졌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총을, 와, 진짜 멋지다. 응? 권총. 아, 권총. 권총 또 없어진 줄 알았잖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거 또 이렇게 여기 있는 손잡이에 이렇게 딱 끼면, 따단! 데드샷이 완성되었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치워. 내가 어떻게 이렇게 카메라를 잘 놨지? 나 이렇게 놓은 적 처음인데. 자, 벌써 9분? 벌써 9분이 홀딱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말씀드릴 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이번에 제가 소개할 피규어를 다음 이 영상에 아래에 보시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 뒤에까지 보실까요? 이 총도 빼줬으면 조금 아쉬움이 되는데 뭐 아쉬울 거 없어요. 이거 총 두 장 쓰면 되죠. 그렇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왜 시작하게 됐냐면요. 사람들 관심을 받고 싶어요. 뻥이에요. 그냥 제가 뭐 재밌을 것 같아요. 마블 피규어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많죠? 많은 것 같진 않아요. 제 친구들에도 저밖에 이렇게 마블 피규어가 많은 사람이 없으니까요. 제 친구 정교성의 정교성 얘기가 왜 갑자기 나옵니까? 이렇게 총 스나이퍼에 이렇게 장전해서 쏘는 모습 예술이에요, 예술. 그래서 사람 죽이잖아요. 얘가 수어사이드 스쿼드에 나오는 놈이고 얘는 블랙팬서와 시빌워. 얘는 시빌워 코스튬이에요. 블랙팬서 코스튬이 아니라 블랙팬서 코스튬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블랙팬서 머리. 얘도 11고예요. 11고 참 많다. 11호 아이언맨 밖에 없네. 이건 닥터 스트레인지 디펜더스 원작 코믹스. 그리고 또 이건 모르도. 내가 널 죽이러 왔다. 카메라 이런가? 카메라. 피케시. 자, 이렇게 네 가지 피규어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블랙팬서 11호 모드. 두 번째로 닥터 스트레인지 디펜더스. 세 번째로 모르도 닥터 스트레인지. 네 번째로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DC 코믹스 피규어 바로 데드샷. 제가 DC 코믹스 피규어도 몇 가지 있어요. 그리고 스타워즈 피규어도 이렇게 있고요. 많은 피규어가 있는데 그중에 제가 조금밖에 못 보여드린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상한 소리가 나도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영상 아래를 꼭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댓글을 많이 보여주시고요. 다음 주인가? 네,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는 질문 특집을 할 겁니다. 질문이 없으면 질문 특집을 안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많은 질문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보람찬 하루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6시인데 뭔 보람찬 하루, 바보야. 자, 맨 마지막! 제가 이걸 소개 못 드렸네요. 바로 닥터 스트레인지가 있어요. 이게 빌더 피규어 아나요? 빌더 피규어? 거기서 나온 헐크버스터 다리예요. 소리도 정말 세는 이 헐크버스터였습니다. 이상 준서TV의 준서였고요. 다음 시간에 진정한 게 보여줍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맨날 준서TV를 처음 했는데 지금 준서TV라고 하는 건 처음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런 것도 돼요. 마블 광팬도 되고요. 마블에 대해서 살짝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면 상당한 보상을 뻥이에요. 자, 이것으로 이번 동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동영상으로 만나봐요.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리고 아래 보면 뭘 할지 투표해주시고요. 또 맨 마지막으로 저희 준서TV의 이름을 제대로 주세요. 감사합니다.